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로또왕입니다. 이번 로또 1141회차 기본 예상번호와 제외수 기본 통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140회차 당첨번호와 주요 통계를 간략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40회차 당첨번호는 7번, 10번, 22번, 29번, 31번, 38번, 보너스 번호는 15번으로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당첨 내역 조합 중에서 동일한 4수 조합을 갖는 출연은 이번 1140회차에서 출연한 회차의 조합은 없었고 동일한 3수 조합이 출연한 회차는 최근 1103회차에서 출연한 3수 조합 10번, 29번, 31번 조합을 포함해서 총 38개 회차에서 과거 당첨 삼수 조합을 찾아볼 수가 있겠고, 한 번도 참조되지 않았던 회차는 1069회차에서 출연한 삼수 조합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으로 보너스 번호를 제외한 6수 중에서 출연한 삼수 조합으로 10번, 22번, 38번 조합을 포함해서 3개 조합으로 찾아볼 수가 있겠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자릿수, 또는 첫 번째, 세 번째 자릿수가 동일한 이수 조합을 갖는 삼수 조합으로 사수 조합이 만들어지는 조합은 10번, 22번, 31번, 38번 조합이 만들어지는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보너스 번호를 포함한 7수 조합 중에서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의 출현은 없었고 공통적으로 한 번도 출현되지 않았던 삼수 조합은 22번, 29번, 38번 조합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1140회차 네이루로 또한 기본 예상 패턴 번호 구간 중에서 5주, 10주, 15주 패턴 구간에서는 4개 번호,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는 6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서도 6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모두 출연을 했고, 모든 패턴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었던 번호 중에서는 10번, 29번, 31번, 38번, 4수의 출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38번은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서 한 개만 출현이 예상되는 번호 구간으로서 모두 공통된 번호에서는 제외된 번호로서 10번, 29번, 31번, 3수만이 공통된 번호에서 출현한 당첨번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회차 당첨번호 출현 조합 형태를 보게 되면 40번대 번호 구간과 동구수, 연번은 제외된 조합으로 장기 미출수이면서 쌍수인 22번, 1수만 출연한 조합으로 이번 1140회차 출연 조합을 간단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1140회차 당첨번호의 미출 주수를 체크해보면 7번이 5주, 10번이 10주, 22번이 29주, 29번이 1주, 31번이 12주, 38번 3주, 보너스번호 15번은 전주 이월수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5주 단위 미출 주수에서 출연율로 확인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전 회차부터 5주간 출연했던 번호 구간에서 출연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최소 1개부터 5개까지도 출연할 수 있다는 것으로 평균 출연 개수가 2개부터 4개까지로 10주 동안의 평균 출연율이 평균 개수 이하라면 평균 개수보다 많은 개수가 출현을 할 수가 있겠고 10주 동안의 평균 출현율이 평균 개수보다 높다면 평균 개수보다 적은 개수로 출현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미출 주수 5주 차부터 9주 차까지 출현 평균은 1개부터 2개 미출 주수 10주 차부터 14주 차까지 출현 평균은 나오지 않거나 1개 장기 미출 수의 출현 평균 역시 나오지 않거나 1개 정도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 그룹 번호에 당첨 구간을 확인해 보면 A 그룹 번호에서 5개, B 그룹 번호 구간은 제외수 구간이 되었고, C 그룹 번호 구간에서 1수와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하면서 1140회차 출연 빈도수 패턴은 501 패턴에서 1등 당첨 번호 조합이 출연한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주요 빈도수 패턴에서 가능했던 최대 당첨 개수를 확인해 보면 최소 4개부터 6개 번호 조합을 포함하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번 로또 1140회차에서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이 나온 분이 계셨기를 바라면서 로또 1141회차 출연 통계 기본 예상 번호 제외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예상번호와 제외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번호 조합에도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1141회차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이전 회차에서 22번이 출연을 했고 14주 미출수 번호는 없었기 때문에 신규 번호 추가 없이 18번, 23번, 26번, 32번, 36번, 39번, 43번으로 7개 번호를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미출 주수를 체크해 보면 15주차 이전의 미출 주수는 12주차 이전에 연속된 미출주수로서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의 선택 범위는 일반적인 출현 범위 나오지 않거나 최소 한두 개 정도의 출현 가능 범위까지 염두에 두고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주 출현하지 않는 그룹 번호 5주 동안 2회 이상 출현한 번호에는 12번, 15번, 29번, 33번, 38번으로 5개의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현한 번호는 6번, 7번, 13번, 14번, 19번, 38번으로 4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하고 10주 동안 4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이번 1141회 차에서는 19번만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라도 가능성이 100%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고 번호 조합을 시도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로 5주, 10주, 15주 패턴의 번호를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 그룹으로 나눠서 확인해보면 미출연 번호는 2번부터 40, 1번까지 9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출연 번호 구간에서 4번부터 45번까지 15개의 번호로 5주, 10주, 15주 패턴의 출연과 미출연 번호는 모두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총2 4개 번호로 체크를 해봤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의 출연 통계를 확인해 보면 일반적으로 미출연 번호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3개, 출연 번호 구간에서도 나오지 않거나 3개까지로 일반적인 출연 통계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를 모두 포함한 번호에서는 최소 1개부터 6개까지의 출현 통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출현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3개부터 5개까지의 출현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다면 최소 2개부터 6개까지의 출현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인 출연빈도수는 3개부터 6개까지 비교적 골고루 출연하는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출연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4개부터 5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로 출연 개수가 5개부터 6개까지 출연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그룹번호로서 매우 중요한 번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이미출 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번호와 관계없이 모든 번호를 체크해보면 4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4번부터 42번까지 5회 출연한 번호는 9번부터 41번 6회 출연한 번호 24번부터 45번 7회 출연한 번호 1번부터 44번 8회 출연한 번호 3번부터 31번, 9회 출연한 번호 14번부터 38번까지 총 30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 구간으로, 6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이 4개, 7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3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의 일반적인 출연 통계 구간은 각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2개까지로 선택법. 미를 체크해 볼수 있겠고 6회와 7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5개까지 출연하는 통계 현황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최소 1개부터 3개까지 번호를 조합해 보는 것이 좋은 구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5회와 8회 출연한 번호에서 각각 최대 2개까지 조합할 수 있는 번호로 선택하는 것이 좋은 구간 이 되겠는데 5회와 8회 출연한 모든 번호 중에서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은 3개까지이기 때문에 5회와 8회에 각각 최대 구간 2개 식 선택을 하게 되면 네 개까지 번호 선택이 가능하겠지만 최대 선택 가능 구간은 세 개까지로 제안해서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4회 출연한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한개까지로 동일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아주 간헐적으로 최대 2개까지도 출연할 수는 있겠습니다. 9회 출연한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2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개까지이고 4회와 9회 출연한 모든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은 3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5주, 10주, 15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 에서 50주 출연 횟수를 포함시킨 출연 조합 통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패턴에서는 한 개의 출연 조합에서 많은 번호들이 확인되는데, 5주, 10주, 15주, 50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확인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 번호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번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 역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제외되는 번호만 체크를 해보면 5번 1개 번호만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1141회 차에서 당첨번호로 출연하게 된다면 1개까지만 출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번호 구간은 6번 8번, 10번 32번, 35번 번호 구간과 13번 25번 36번 37번 45번 번호 구간 각각의 번호 구간에서 나오게 된다면 한개 번호만 나올 가능성의 번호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개 번호만 출현 가능성이 높은 번호 구간 중에서 일반적인 출연율은 두 번째 번호 구간의 출연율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수 있겠습니다만 아주 간혹 첫 번째 구간과 두 번째 번호 구간의 출연이 조금 뒤바뀌어서 출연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점 참고를 해 면 좋겠습니다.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의 출현 구간은 최소 3개부터 최대 6개까지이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4개부터 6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 고 5주 10주 15주 패턴 번호 구간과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구간 그리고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 번호 이렇게 3개 패턴 구간에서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모두 갖고 있는 번호는 3번부터 44번까지 16개 번호를 체크해볼 수가 있고 3가지로 나눠본 기본 패턴 구간에서 모두 포함된 번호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2 3개 정도 출연하는 모습을 볼수 있었던 것을 참고 하셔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해 본 기본 패턴 그룹 예상 번호 중에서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으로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 5주, 10주, 15주 패턴의 모든 번호를 왼쪽 상단 1번 표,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를 왼쪽 하단 2번 표에 정리를 했습니다. 1번 표와 2번 표를 비교했을 때 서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3번부터 45번까지. 22개 번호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2번부터 40번까지 9개 번호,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는 2번부터 40번까지 15개 번호, 그리고 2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1번부터 38번까지 8개 번호로 그 구간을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포함된 번호와 각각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그리고 2번 표에서는 제외된 번호로 각각 구간을 나눠 봤는데, 1번과 2번 표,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A그룹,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합쳐서 B그룹 번호 구간, 그리고 2번 표에서만 확인이 가능한 번호를 C그룹으로 각각 그룹화 했을 때, B그룹 번호에서 당첨번호가 출현한다면 동일한 번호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1141회차에서 6번, 7번, 13번, 19번, 33번, 34번을 기본제외수 또는 출현이 매우 약한 구간의 번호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3개 그룹으로 그룹한 번호를 841회차부터 이전 1140회차까지 총 300회차 동안 각 그룹별 출연 빈도수 통계를 확인해 보면 총 21개 패턴 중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하는 통계 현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033 패턴은 1075회차에서 처음 출현한 패턴으로 아주 극히 출현하는 출연 빈도수로 참고만 해 주시면 좋겠고 일반적인 통계에서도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 볼수 있는 패턴은 출연 빈도수 패턴에서 첫 번째 빈도수 패턴 312 패턴부터 다섯 번째 빈도수 패턴 321 패턴까지 중요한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한 3일 패턴 한 가지만 확인해 보면 A 그룹 번호에서 3개가 당첨 번호로 나오고 B 그룹 번호에서는 2개, C 그룹 번호 구간에서 1개가 당첨 번호로 나오는 빈도수 패턴으로 최근 300회차 동안 최소 5등부터 1등까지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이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A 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3개부터 5개까지 번호를 선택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 B 그룹 번호 내에서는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번호 중에서 나오지 않거나 최대 2개, C 그룹 번호 구간에서 최소 한 개부터 두 개까지 선택한 번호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조금 유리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출연 빈도수 패턴은 420 패턴, 303 패턴, 그리고 330 패턴까지도 주요 다섯 가지 패턴에 비해서 상위 당첨과 하위 당첨률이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수 있는 안정적인 패턴 구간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턴 세 개까지도 포함을 시키게 된다면 a그룹 번호에서는 3개부터 5개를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동일하겠고 b그룹과 c그룹 번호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최대 3개까지 선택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이고 매 회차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 와한 가지 기준에 의한 통계로 상위당첨의 가능한 가능성을 높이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빈도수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해서 꾸준하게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잊지 말아 주실 것으로 로또는 매 회차마다 확률이 대략 800만분의 1이라는 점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또 다른 빈도수 패턴의 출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절대적 수치는 아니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140회차에서 빈도수 패턴별로 당첨될 수 있었던 최고 당첨 개수 가능성을 보게 되면 주요 빈도수 패턴 5가지에서는 4개부터 6개, 나머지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수 있었던 안정적인 빈도수 패턴 3가지에서는 3개부터 4개를 포함하는 번호 조합을 만들어 볼수 있었을 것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30회차까지만 당첨 연향 통계를 확인해 보면 주요 패턴과 추가적인 안정적인 패턴 안에서 상위 당첨 구간이 조금 다른 흐름으로 바뀌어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고 1등의 당첨이 주요 빈도수 패턴에 비해서 비주류 출연 빈도수 패턴에서도 1등의 당첨 번호 조합 출현 비율이 꽤나 높다는 특징도 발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30회차 동안의 흐름과 이전 300회차 동안의 출연 빈도수별 당첨 개수를 확인해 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한 가지 패턴을 선택한 후에 선택한 패턴의 번호 개수 조합으로 꾸준하게 시도해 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A 그룹 번호에서만 번호를 선택해서 조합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당첨에 유리한 조합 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룹에서만 올인해서 번호를 선택하게 된다면 당첨 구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ABC 번호 그룹의 번호를 적절하게 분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번 1,141회차에서 빈도수 패턴의 선택 번호 개수에 따라서 기본 제외 수는 제외를 하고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다섯 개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가장 작은 번호 조합의 경우의 수를 갖는 빈도수 패턴은 402 패턴에서 약 20만 가지 경우의 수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고 411 패턴에서는 약 53만 가지로 최대 경우의 수를 갖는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가 가장 적게 나오는 출현 빈도수는 매 회차마다 150 패턴 인데 이번 회차에서는 약 2772개 정도만으로 번호 조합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5등의 당첨 가능성도 매우 어렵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150 패턴으로 조합되는 번호 조합은 완전하게 제외를 시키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제외수가 없더라도 약 800만개의 모든 번호 조합을 최대 약 53만개까지의 경우의 수로 줄여 볼수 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소 한개 정도는 필수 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은 일반적인 통계 번호 구간 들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두 가지 기준으로 체크해 볼 텐데 첫 번째 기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5번부터 34번 두 번째 기준으로 체크해 볼수 있는 번호는 1번부터 44번까지. 이렇게 15 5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이 15개 번호 구간에서 출현이 가능한 일반적인 출현 범위는 한두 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출현 빈도수는 한개 번호의 출현율이 조금 더 높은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기본 패턴 예상 번호로 돌아와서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기본 제외수를 체크해 보기 위해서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되는 번호 C 그룹 번호와 5주 동안 2회 이상 그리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현한 번호를 서로 비교해보면 5주 동안 2회 이상 그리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출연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번호이면서 제외수로도 볼수 있는 번호 구간으로서 이번 1141회 차에서는 6번, 7번 13번, 19번, 33번, 34번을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시그룹에만 포함된 번호 1번, 5번, 28번 역시 통계상 출현하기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번호들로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 제외수, 이외의 제외수를 통계상 확인해 볼수 있는 번호들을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 보면, 이번 1141회 차에서는 5번, 8번, 28번, 41번을 추가적인 제외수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제외수는 기본 제외수를 포함해서 10개의 번호로 체크해. 를해 봤습니다. 따라서 번호 조합의 선택 구간은 ABC 그룹 번호에서 제외수를 제외한 번호의 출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수 있겠지만 통계적으로 완벽한 제외수는 찾을 수가 없고 제외수 구간에 해당하는 번호들만 따로 모아서 통계를 내보게 되면 최대 3개 또는 4개까지도 출현 가능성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아주 극히 드문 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한개 또는 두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은 종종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따라서 재회수이지만 불완전한 재회수, 출현하기 좋지 않은 포지션의 번호 구간으로서 ABC 그룹 번호 중에서 재회수에 출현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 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불완전한 제외수이지만 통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제외수에 해당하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번호 구간은 추가 제외수 번호 구간의 출연율이 조금 더 낮은 번호 구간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 단한 번도 출연횟수 조합으로 출연하지 않았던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2번부터 45번까지 번호 구간으로 제외수가 되거나 나오게 된다면 한개 정도 출연할 가능성이 번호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보너스 번호를 포함한 7수 조합 중에서 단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3수 조합과 이번 1141회 차에서 피해야 되는 4수 조합 번호 구간. 마지막으로 보너스 번호를 제외한 6수 조합 중에서 이미 출연한 삼수조합이 한 번도 참조되지 않았던 회차의 삼수조합들을 참고해 보시면서 우리 내일은 로또왕 구독자 여러분들의 당첨 소식이 많이 들려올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내일은 로또왕 로또 1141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통계 번호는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로또 1141회차에서 여러분들의 좋은 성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